예를 들어서 화장실을 간다 이러면 여러분, 지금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오로지 화장실에 가서 볼일 보는 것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것은 예이지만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지금 이 순간 풍성하고 깊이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늘 우리가 어떤 목적을 두고 살게 되면 지금 현재를 포기하고 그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삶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화장실을 갈 때 일어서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걷는 이것이 목적이 되도록 해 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삶의 풍성함과 깊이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